안녕하세요. 캠핑레고 정선아 실장입니다. 내일 출고할 차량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은 노래방 커스텀을 하여서 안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네. 네. 안에 보시면은 네, 고객님께서 요청하셔서 티비는 사십삼 인치 티비, 티비와 그리고 아래로, 어, 블루투스 스피커가 들어가고 양쪽으로, 어, 노래방 기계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노래방 가구 요 아래로는 작은 수납이 있어서 작게 이제 뭐 소지품 정도 넣을 수 있게 이제 오픈장이 되었고요. 양쪽으로는 이제 작은 수납함이 들어갔습니다.
파도처럼 부서진 내 맘, 바람처럼 흔들리는 내 맘, 연기처럼 사라진 내 사랑, 눈처럼 지워지지가 않아. 한숨만 땅이 꺼지라 쉬죠. 내 가슴 속에 먼지만 쌓이죠. Say goodbye.
네, 이상으로 짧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